등록금 비싼 대학과 저렴한 대학 순위 탑 텐. 대학 다나와 유튜브 채널은 AI 전문가가 분석한 대학 비교 콘텐츠를 Chat-GPT 사 점 오를 기준으로 제공합니다. 본 자료는 대학알리미 이천이십사 년 공시 데이터를 기반으로 했고 오류를 최소화했습니다. 구독하면 숨겨진 강점과 흥미로운 스토리까지 한 번에 끝까지 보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 대한민국에서 등록금이 가장 비싼 대학은 어디일까요? 반대로 가장 저렴한 대학은 어디인지도 궁금하지 않으셨나요? 예상 밖의 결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전체와 각 단과 계열별로 비싼 대학과 저렴한 대학 탑 텐을 하나하나 살펴보시죠. 전체 등록금. 대한민국 전체에서 비싼 대학과 저렴한 대학의 끝판왕을 먼저 살펴봅니다. 최대 등록금의 주인공은? 그리고 믿기 어려운 최저 등록금은? 비싼 대학 탑 텐. 십 위. 신한대 제이캠퍼스 팔백칠십사만 칠천육백이십팔 원. 구 위. 경동대 제산캠퍼스 팔백구십삼만 이천육백칠십구 원. 팔 위. 한국에너지공과대 구백만 원. 칠 위. 한국공학대 구백삼만 사천육백십육 원. 육 위. 명지대 구백십오만 구천백구십칠 원. 오 위. 신한대 구백십팔만 구천칠십사 원. 사 위. 연세대 구백십구만 사천육백사십 원. 삼 위. 추계예술대 구백이십삼만 팔천육백팔십팔 원. 이 위. 가톨릭대 제이캠퍼스 구백이십구만 칠천육백육십삼 원. 일 위. 을지대 천사십일만 삼천구백육십칠 원. 저렴한 대학 탑 텐. 이제 저렴한 대학입니다. 이 금액으로 대학을 다닐 수 있다고요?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. 십 위. 글로벌 사이버대 이백사십오만 사천백오십구 원. 구 위. 화신사이버대 이백사십삼만 오천구백이십육 원. 팔 위. 부산디지털대 이백사십이만 칠천백구십삼 원. 칠 위. 서울시립대 이백삼십구만 팔천이십삼 원. 육 위. 서울디지털대 이백이십육만 팔천삼백육십사 원. 오 위. 한국열린사이버대 이백이십사만 칠천팔백육십칠 원. 사 위. 광주과학기술원 이백육만 원. 삼 위. 영산선학대 이백만 원. 이 위. 중앙승가대 백팔십이만 원. 일 위. 한국방송통신대 칠십육만 구백칠십일 원. 인문사회계열. 다음은 인문사회계열입니다. 문과라서 싸다고요? 천만에요. 그 안에서도 치열합니다. 비싼 대학 탑 텐. 십 위. 추계예술대 칠백사십오만 이백육십오 원. 구 위. 을지대 제산캠퍼스 칠백사십칠만 육천 원. 팔 위. 신한대 칠백오십만 원. 칠 위. 신한대 제이캠퍼스 칠백오십사만 육천칠백칠십삼 원. 육 위. 이화여대 칠백육십이만 칠백십구 원. 오 위. 성균관대 칠백육십오만 사천칠백사십팔 원. 사 위. 연세대미래 칠백칠십팔만 오천칠백이십 원. 삼 위. 을지대 제이캠퍼스 칠백구십이만 구천삼백사십삼 원. 이 위. 한국공학대 칠백구십사만 이천칠 원. 일 위. 연세대 팔백사십팔만 칠천구백삼십구 원. 저렴한 대학 탑 텐. 이제 저렴한 인문사회 계열입니다. 놀랍게도 몇백만 원대도 있습니다. 십 위.
고려사이버대 이백사십육만 천육백이십육 원. 구 위. 글로벌사이버대 이백사십오만 팔천오백육십팔 원. 팔 위. 화신사이버대 이백사십삼만 오천구백이십육 원. 칠 위. 부산디지털대 이백사십이만 칠천백구십삼 원. 육 위. 서울디지털대 이백이십육만 사천구백구십 원. 오 위. 한국열린사이버대 이백이십사만 칠천팔백육십칠 원. 사 위. 서울시립대 이백사만 사천 원. 삼 위. 영산선학대 이백만 원. 이 위. 중앙승가대 백팔십이만 원. 일 위. 한국방송통신대 칠십이만 구천팔백구십 원. 자연과학 계열. 장비값이 많이 들어가는 자연과학 역시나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습니다. 비싼 대학 탑 텐. 십 위. 숙명여대 팔백팔십팔만 오천팔백삼십팔 원. 구 위. 남서울대 팔백팔십팔만 칠천백사십사 원. 팔 위. 강서대 팔백구십만 삼천삼백 원. 칠 위. 성균관대 팔백구십칠만 삼천이백오십구 원. 육 위. 경동대 제삼캠퍼스 구백오만 사천구백오십일 원. 오 위. 신한대 제이캠퍼스 구백십사만 천구백사십 원. 사 위. 신한대 구백십사만 팔천사백 원. 삼 위. 연세대 구백십육만 천이백구십삼 원. 이 위. 이화여대 구백이십칠만 삼천삼십오 원. 일 위. 을지대 천육십만 구백 원. 저렴한 대학 탑 텐. 그렇지만 국립교육대와 사이버대가 여전히 저렴합니다. 십 위. 공주교육대 삼백사십이만 사천 원. 구 위. 춘천교육대 삼백삼십일만 삼천삼십육 원. 팔 위. 부산교육대 삼백십사만 사천 원. 칠 위. 세종사이버대 이백팔십만 칠천백구십이 원. 육 위. 대구사이버대 이백팔십만 이천 원. 오 위. 원광디지털대 이백칠십삼만 칠천육십칠 원. 사 위. 서울시립대 이백사십일만 사천구백이십칠 원. 삼 위. 서울디지털대 이백삼십이만 팔천이백삼십일 원. 이 위. 광주과학기술원 이백육만 원. 일 위. 한국방송통신대 칠십삼만 천육백 원. 예체능 계열. 예체능은 재료비와 특수교육비가 들어가 비쌉니다. 과연? 비싼 대학 탑 텐. 십 위. 서울여대 구백삼십일만 천삼백팔십육 원. 구 위. 한양대 구백삼십삼만 육천삼백이십일 원. 팔 위. 성신여대 구백삼십칠만 구천오백육십삼 원. 칠 위. 명지대 구백사십팔만 사천백십이 원. 육 위. 한세대 구백오십삼만 이천백삼십오 원. 오 위. 연세대 구백오십사만 팔천오백사십 원. 사 위. 숙명여대 구백육십사만 육천팔백오십 원. 삼 위. 신한대 제이캠퍼스 구백육십육만 삼천삼십삼 원. 이 위. 추계예술대 구백팔십만 구천육백육십이 원. 일 위. 이화여대 구백구십팔만 삼천팔백삼십삼 원. 저렴한 대학 탑 텐. 하지만 예체능 계열도 저렴한 곳은 있습니다. 놀라지 마세요.
십 위 춘천교육대 삼백삼십일만 이천칠백육십육 원, 구 위 부산교육대 삼백십사만 사천 원, 팔 위 국제사이버대 삼백육만 팔백사십팔 원, 칠 위 서울시립대 이백구십일만 구천백이십구 원, 육 위 디지털 서울문화예술대 이백구십일만 이천육백육십삼 원, 오 위 세종사이버대 이백칠십구만 오천사백육십칠 원, 사 위 원광디지털대 이백칠십삼만 이천이백칠십오 원, 삼 위 글로벌사이버대 이백사십오만 육천팔백오십팔 원, 이 위 서울디지털대 이백이십육만 오천삼십 원, 일 위 한국방송통신대 칠십오만 칠천육백 원. 공학계열. 비싼 계열의 대명사 공학계열. 결과를 보시죠. 비싼 대학 탑 텐. 십 위 연세대 미래 구백이십오만 육백구십팔 원, 구 위 한양대 구백삼십만 팔천사백칠십팔 원, 팔 위 숙명여대 구백삼십사만 팔천구백십오 원, 칠 위 서강대 구백사십사만 삼천육백삼십육 원, 육 위 이화여대 구백오십만 천삼백구십삼 원, 오 위 신한대 구백칠십일만 사천이십구 원, 사 위 고려대 세종 구백칠십이만 육천백구십삼 원, 삼 위 고려대 구백칠십삼만 이천육백구십이 원, 이 위 신한대 제이캠퍼스 구백칠십칠만 삼천오십칠 원, 일 위 연세대 구백팔십만 천십 원. 저렴한 대학 탑 텐. 하지만 공학계열도 이런 곳들이 있습니다. 반전의 연속. 십 위 디지털 서울문화예술대 이백구십만 삼천이백오십팔 원, 구 위 세종사이버대 이백팔십삼만 오천팔백육십육 원, 팔 위 대구사이버대 이백팔십만 이천 원, 칠 위 숭실사이버대 이백칠십팔만 삼천칠백사십칠 원, 육 위 서울시립대 이백칠십만 천 원, 오 위 고려사이버대 이백사십칠만 육천사백팔십오 원, 사 위 글로벌사이버대 이백삼십칠만 구천육백육십칠 원, 삼 위 서울디지털대 이백이십칠만 육천삼백삼십일 원, 이 위 한국방송통신대 이백이십일만 사천 원, 일 위 광주과학기술원 이백육만 원. 의학계열. 마지막 억대 등록금의 정점 의학계열. 비싼 대학 탑 텐. 십 위 중앙대 천구십구만 이천 원, 구 위 조선대 천백이십만 사천 원, 팔 위 아주대 천백이십사만 원, 칠 위 경희대 천백삼십일만 이천이십칠 원, 육 위 성균관대 천백삼십삼만 팔천 원, 오 위 건국대 글로컬 천백오십사만 육천 원, 사 위 연세대 미래 천이백십만 사천 원, 삼 위 연세대 천이백십만 사천 원, 이 위 고려대 천이백사십일만 사천 원, 일 위 이화여대 천이백팔십구만 육천 원. 저렴한 대학 탑 텐. 하지만 국립대 의대는 생각보다 저렴합니다. 십 위 동의대 팔백오십육만 원, 구 위 동신대 팔백오십이만 원, 팔 위 경상국립대 팔백삼십일만 이천팔백팔십구 원, 칠 위 충남대 팔백삼십만 팔천삼백십칠 원, 육 위 제주대 팔백이십육만 삼천 원, 오 위 경북대 팔백칠만 사천구백사십삼 원, 사 위 강릉원주대 칠백구십육만 육천 원, 삼 위 강원대 칠백구십삼만 칠천팔백삼십 원, 이 위 충북대 칠백사십칠만 칠천오백오십팔 원, 일 위 전남대 육백삼만 팔천오백칠십일 원. 마무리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렇게 유익한 정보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주제로 만나요.